여자한테 인기 진짜 좋았지, 솔직히.
그러니까 뭐 저기 공백 기간이 거의 없었죠.
와! 야! 라베스토리. 자, 오늘은 아, 정말 아우 정말 요즘에 아주 그냥 대세, 어?
아유, 아닙니다. 예.
유튜브 대세,
트롯의 대세.
음.
트롯의 대세.
트롯의 대세.
<laughs>
그리고 나 유튜버라면, 나도 감히 유튜버라는 표현을 쓰고 싶은데, 유튜버라면 정말 부러워하는 백봉기 씨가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니, 이제, 이제 좋은 기운을 좀.
아유, 반갑습니다.
아우, 아우, 진짜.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그 나 유튜브에서 재수 씨한테 차를 딱.
네.
어.
아, 예. 지금도 다달이 지금 한 나가고 있는데 차를 지금 운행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좀 뭐 갈 일이 밖에 나갈 일이 없으니까.
어? 아, 밖에 나. 그 유튜브를 하면서 나는 진짜로 이런 유튜브가 되, 유튜버가 되고 싶은 거야.
음.
아니 왜냐면은 정말 본인의 일상을 일기처럼 하는,
어,
음, 맞아, 맞아.
네.
난 그게 너무 좋더라고.
음.
난 그래서 백봉기의 그걸 구독을 하기 시작한 거야.
어,
음.
어.
근데 사실 어느 날 십만이 되는 걸 보고 우와,
<laughs> 몇만 대 하셨어요, 구독?
나 칠만?
어, 그때, 예.
근데 내가 너무 놀란 거야. 칠만 때도 칠만인지 모르고 구독을 했다가, 우리 같은 연예인 골프 다니거든요.
네.
음.
근데 거기서 십만 돌파했다고 이렇게 다들 축하 메시지를 하는데, 어 잠깐만, 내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음.
그러니까 이 칠만에서 십만 올라가는 게 어마어마하게 빠르더라고.
네. 그 칠만에서 십만으로 점프했잖아요.
어.
완전 점프.
그거, 그게 그 영상 때문에 그래요. 그 외제차 사준 거. <laughs> 그 영상, 그
아,
아.
영상 하나로 삼만 명이 뛴 거예요.
오빠도 언니 하나 사드리면 되겠다.
그쵸? 그럼 돼요, 형님. 와, 축하드립니다, 형수님.
자기야 몰라. 어떻게 김치냉장고부터 먼저 할까?
이 땅에 오만 정도는 기, 그냥, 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오만 정도.
아, 피곤해. 이 채널은 하면서 내가 찍으면서 피곤해져. 아, 아니 그러면은 그 트롯 보이스 트롯에서 사실은 나는 난 전화했어.
예. 네.
음.
왜 네가 졌냐?
음, 음,
음.
어, 나 내가 볼 때는 봉기가 훨씬 잘 꺾었는데.
음,
아 근데 그거랑 또 그게 터졌으니까 또 이제 유튜버가 그냥 확 그냥 활성화되는 거 아닌가 또?
아, 근데 저도 그런 기대를 좀 했거든요. 보이스트롯에 좀 내가 노래하는 모습도 나오고 이제 좀 비춰지면은, 어, 구독자들도 따라서
음,
어.
음,
늘겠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 어, 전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사실 그 티비에서 제가 아무리 뭐 이렇게 잘 돼도 유튜브 구독자 수랑은 전혀 무관한 것 같더라고요.
와, 어. 음.
음,
아니 근데 진짜 의외인 것 같아. 노래 정말 잘하고, 아니 그리고 연기 너무 잘하고,
음.
아유.
근데 끼가 많아.
끼가 많아, 끼가 많으신 것 같아.
끼가 많아.
어.
솔직히 말해봐. 여자한테 인기 진짜 좋았지. 솔직히.
그러니까 뭐 저기 공백 기간이 거의 없었죠.
와! 야! 와 진짜! 와 진짜 멋있는 말이다.
그러니까 이게 연기 활 연기 생활할 때는 배우 생활할 때는 공백 기간이 좀 많았거든요.
와.
근데 연애 쪽으로는 공백 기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내가 그래.
와.
내가
어?
어?
겨 아니 결혼
예, 형님도요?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결혼 아니 아니 결혼 전에
언니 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어.
네.
왜 이렇게 힘들지 이 채널이야.
얼굴, 얼굴 빨개져.
어, 나, 어, 어,
어.
<laughs>
자기야 좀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아니 무슨 아니 무슨 심사위원처럼 저기 앉아 있으니까 <laughs>
편하게 얘기해.
네, 어.
내가 부담스러워 죽겠네. 아, 아니 근데 골프도 잘 치잖아.
아니에요. 골프는 저 그냥 좋아하지 잘 못 쳐요. 저 백돌이 백돌이인데 요즘에 요즘에 조금 이제 가끔씩 이제 구십 대 치고 그래요.
아, 아 이게 이런 친구들이 인기가 좋아. 왜냐하면은 십팔월 내내 아주 재밌게 치거든. 어?
음.
우리 나중에 이지영 프로랑 같이 안 되는 거 있으면 그렇게 팬이잖아.
어, 너무 좋죠.
어, 아유, 아유.
어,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저는, 저는 사실 너무 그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어.
뭐, 뭐, 뭔 개소리야.
<laughs>
아, 무슨 개소리야.
그, 백봉기님을
어.
네.
골프를 한번 가르쳐드리고 싶다. 뭐 해서 뭐 한 열타 때라도 조금 한번 올리는 거?
오. 어, 너무 좋죠.
그런 채널?
어.
아니 근데 진짜로 그 <laughs> 며칠 전에도 오면 사진 찍어야 되겠다고.
<laughs> 어.
음.
어.
넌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
아, 예, 저는 이 얼굴 웃는 상이시잖아요. 그죠?
아, 예.
웃상. 어, 웃상.
어, 웃상 웃상. 어, 어.
어. 나 이 너무 음.
제가 사실 그게 있어요.
아, 그러네.
왜 이제 항상 약간 웃는 모습이 많잖아요.
음, 음.
왜냐면 제가 안 웃으면은 인상이 너무 더러워요. 아, 진짜. 아, 진짜. 그래가지고 어, 한, 한, 제가 한번 무표정 있어 볼게요.
괜찮은데?
아, 이게 완전히 무쌍가풀이고 이러니까
아, 그러면은 되게 배역이 되게 다양할 것 같아.
음.
되게 다양할 수 있다.
그죠?
예.
이게 왜냐면 웃으면,
그래서
음, 음.
웃으면 또 선한 인상이고 가만히 있으면 또 약간 어, 어깨에 힘 좀 쓰는
음, 음, 음.
음, 예.
그런, 그런 사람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약간, 예, 그런 느낌이라
음.
매력 있다니까.
<laughs>
매력 있어.
범죄형으로. 예.
저, 저 친구는 정말 어떤 매력이 있을까 하고 사실은 내가 계속 연락을 먼저 했어. 아니 뭐 그리고 또 전화했을 때 아, 그 친구 너무 잘해요 라고 아예 패배를 인정하는데 그것도 너무 멋있는데
<laughs>
음.
유튜브 구독자가 십만이 넘으니까 그것도 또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더 멋있어. 어. 계속 멋있어.
아, 계속 멋있는 거야.
어. 개멋.
우리 이 멋있는 친구가 골프 나갈 때는 재수 씨 좀 신경을 쓰나? 왜냐면은 막둥이가 얼마 전에
그렇죠. 예.
음,
집에 이제 육아를 할- 하고 있으니까 제가 좀 같이 도와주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이제 명분이 있는, 항상 저는 명분을 중요시하거든요.
음, 음,
요런 명분, 뭔가 이제 좋은 골프 대회 있잖아요.
음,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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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좋은 취지의, 좋은 취지의, 예.
항상 누굴 돕는.
소아암 돕기 뭐 골프 대회나 뭐, 예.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실제로 하니까. 음,
자선 골프 대회 이런 거, 이런
음,
음, 음.
거는 또 제가 어, 당당히 나, 어,
아, 그쵸, 그쵸.
당당하게. 그렇지.
다녀오겠다, 좋은 일 하고 오겠다
음, 음,
어,
하고 가는데 이제 괜히 쓸데없이 이제 친한 사람들끼리 이제 뭐 <laughs> 스크린 골프라도 치러 가면은 이제 눈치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지. 눈치.
예.
어. 우리 채널 제목이 최승경 이지영의 라베스토리인데, 어, 뭔가 좀 이렇게 유튜버 선배로서 아, 요거 좀 채널 이름이 진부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나?
예. 예, 라베스토리. 예. 어, 기존의 방송물을 좀 많이 빼야 돼요. 예.
음,
요즘에요, 그 피디 하시던 분 있죠. 방송 피디 분들이 많이 유튜브 하신다고
어,
음,
그러니까 <laughs> 맞아, 맞아.
넘어오시거든요. 근데 티비랑 똑같이 연출하고 똑같이 편집하고 하면은 안 봐요.
아,
그죠.
사실 이 뒤에 이거 보고 사실
음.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보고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할까?
어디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찢어버릴까?
찢어버릴까, 이거?
보고 아, 이거 너무 이거 방송 같아서 지금 방송 스튜디오 같은 분위기잖아요.
찢어버릴까? 아, 그냥 아예 없는 게 낫나?
네. 차라리 그냥 뭐 진짜 그냥 편안하게 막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정답은 없어요, 사실.
아,
근데 너무 이게 틀에 짜여져 있고
음,
어.
약간 뭔가 구색을 갖춰서 하면은 유튜브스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진짜, 진짜 이거는
음, 맞아.
네.
좋은 말이다.
음,
네, 그래서 이 뒤에 요 배경도 지금 사실 유튜브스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드리고 싶었어요. 예.
음.
좋은 거야. 우리 저 다음 회부터 이거 떼자.
예.
아, 찢어버려, 찢어버려.
어, 이거 찢어버려. 야, 이거 가위로, 가위로. 요, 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우리 딱 이렇게
예.
아, 그래.
갈라서듯이 딱 찢어버리자.
<laughs> 그거를 그 찢는 장면을 유튜브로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그렇게.
예.
아,
이게 왜냐면 있잖아. 삼 일 전에 왔어. 솔직히 말할게. 이거 삼 일 전에 왔어.
예.
야, 아직 입금도 안 시켰어, 이거. 이거 아직 입금도 안 시켰어.
아, 뜨끈뜨끈한 거, 뜨끈뜨끈한
와.
아,
거.
와, 이, 아니야.
저 때문에 괜히 또 이것도 예.
이거 없애는 걸로, 없애는 걸로 가자.
어.
어.
아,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항상 질문하는, 아, 요 질문도 내가 항상 했거든.
예. 네.
백봉기의 라이프 베스트 순간이 뭐였냐?
어.
어, 요것도 좀 식상해?
아니, 저는 이런 신선한 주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냐면은 사람마다 그 자기의 인생을 살면서 뭐 저희 아버지들, 할아버지들도 라떼는 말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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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어, 그렇지, 그렇지,
막 그
음,
그렇지.
라이프 베스트 그 순간들이 있어요.
어, 있어, 있어.
그 순간들을 잊지 못하면서 평생 그 그거를 추억하면서 아니면 어디 가서도 그, 그런 순간들을 자랑하면서 사시잖아요.
음, 나는 그 제목을 라베스토리라고 지은 이유가 라이프 베스트인데 난 그 사람의 라이프 베스트가 아직 안 왔길,
음,
음,
더 나은 베스트 스토리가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걸 만든 거거든.
어, 네. 제, 지금까지 라이프 베스트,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라이프 베스트는, 어, 팔십칠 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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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 이런,
아, 어,
아,
이런, 이런 뜬금,
어,
어, 순간 깜짝
예.
아, 아, 좋아,
놀랐네요.
이런, 이런 뜬금없는, 예.
좋아, 좋아, 좋아. 와, 완전히 방심하고 있다가 그냥. 오, 좋아, 좋아.
<laughs> 예.
어.
어, 저의 라이프 베스트 순간은 사실 제가 두 번 실시간 검색어에 일 등을 두 번 했었어요, 지금까지.
아, 한 번은 보이스트롯.
예, 한 번 보이스트롯 얼마 전에,
음.
어,
음.
예, 제가 떨어진 날,
음.
아,
떨어진 날 실시간 검색어를 다행히 해줬어요.
어, 어,
예, 만들어 주셔가지고.
음.
예.
아.
뭐 이유는, 이유는 그거겠죠. 제가 왜 떨어질까? 하면서 백봉기를 검색했겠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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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제가 졌다고?
그럼. 어, 어.
이런 의미로 많이 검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오죽하면, 오죽하면 나도, 나도 전화를
맞아, 맞아. 어.
아이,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했으니까. 어. 음.
어, 그 다음에 또 실시간 검색 올랐던 게 결혼할 때.
음. 아.
예.
내 그 말 안 나오면은 뭘 하려고 그랬는데.
예, 저희 와이프랑 결혼하는 날, 예, 제가 또 실시간 검색 일 위를 했었거든요.
<laughs> 응.
그래서 저 백봉기를, 예, 그래도 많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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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떻게 보면 사람이 제일 라이프 베스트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뭐 금전적인 것도 있고 뭐 많, 많겠지만
음, 음.
음.
저희 직업에서는 사실 예, 이슈가 되고 좋은 일로 좋은 일로 이슈가 됐을 때 라이프 베스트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 맞아. 난 너무 공감해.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것도 있지만 또 그렇게 두, 두
맞아요, 맞아. 응.
음.
순간들 그게 라이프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리고 재수 씨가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어, 그것 때문에 사실, 예.
진짜 내가 결혼하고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뭔 줄 알아? 재수 씨 아깝다고.
<laughs> 도둑,
맞아.
그거 많이 듣지?
도둑술 많이 드시-
도둑놈 소리 많이 듣고.
어. 우리 신랑도 그래.
네? 아, 진짜, 예.
왜 그래?
<laughs> 어?
어.
뭘, 뭘 믿고 그런 막말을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이런 데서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쵸, 예.
<laughs> 하여튼 우리 어, 봉기, 아, 백봉기 씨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봉기야, 나는 믿어.
예. 네. 네.
너의 앞날의 베스트 순간은 아직 안 왔고 더 좋은 순간이 많을 거라고 믿고,
응.
아유, 고맙습니다. 예.
어, 항상 응원하고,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줘서 이 허접한, 이 허접한 곳에 나와줘서
아유,
음.
너무 고맙고.
정말 제일 좋은 스튜디오는 정말 이렇게 편안한 곳, 예, 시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아, 우리 백봉기 씨의 앞날을 훨씬 더 많이 밀어주시고, 그리고 백봉기 티비 여러분들, 제가 할 말은 아닙니다만 백봉기 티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laughs> 예.
백봉기 티비를 보는 <laughs> 구독자분들 저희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십시오. 예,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 여러분들 많이 넘어오세요, 이쪽으로. 예.
<laughs>
괜찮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백봉기 씨의 앞날을 우리는 반드시 축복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